변호인 측 신문하세요.
명랑운동에 못 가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.
그날 다른 약속이 있는 걸 깜빡했습니다.
증인, 다른 약속을 잡을 당시 운동회는 생각을 못했습니까?
네.
자녀들도 명랑운동회 못 가는 거 알고 있습니까?
집사라는 분이 요즘 애들을 잘 모르시나 본데 애들은 교회보다 다른 세상 문화를 더 좋아합니다. 먼저 예배드린 후에 세상으로 놀러가죠. 선 예배 후 플레이. 우리 집사님 애들에 대한 공부를 더 하고 오시면 그때 다시 증언해도 되겠습니까?
그래, 공부 좀 더 하고 온나?
증인, 애들에게 운동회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렸습니까?
설명하려고 했는데 교회 운동회가 다 거기서.
증인은 지난 2달 동안 교회에 출석하여 운동회 광고 다 들으셨죠?
집사 양반, 우리 애들에 대한 공부나 더 하고 와서 질문하라니까. 운동회 못 가는 것은 어린이날이라서 애들도 재밌게 놀고 싶어하고 실제로 교회보다 밖에서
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. 그리고 애들 핑계만 대지 마시고 지금 못 간다고 한 것이 가족 중에서 당신만 그런 거죠.
억지 유도 신문을 하고 있습니다.
변호인.
애들이 간다고 하면 운동회 참석하는 거지요.
저 애들이 지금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데 운동회 가겠습니까?
그리고 교회 운동회가 뭐 얼마나 재밌겠습니까? 그 뭐 재미 재미 하는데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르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. 성경을 매일 보면서 재미만 따져서 결정할 수 있습니까?
그걸 왜 나한테 그래요? 난 애들이 안 간다는 사실을 말한 것 뿐인데.
증인, 애들이 프로그램도 모르는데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판단합니까?
내가 교회 다닌 지 13년째입니다. 매년 하는 명랑 운동회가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내가 그걸 모릅니까?
목사님과 성도들이 함께 모여 운동회를 기획하고 준비한 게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 증인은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? 판단 근거가 뭡니까?
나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성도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누가? 증인이 말하는 성도는 대체 누굽니까?
준비팀이라는 사람이 안 가는 성도가 누군지 몰라?
압니다. 너무 잘 알지요. 이번 행사에 뭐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! 이번엔 출장 뷔페 불러서 밥 먹고 후식은 커피차에서 마신다. 식사가 대박입니다. 이후 전교인 단체 띠입고 전연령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운동회, 특히 어린이를 위한 에버랜드 뛰어넘는 체험부스, 계주와 농구 대결까지 이렇게 준비하는데 어떻게 어린이면 애들이면 재미가 없다고 기대 안 할 수 있단 말이야. 간다고 신청해라. 거기 진짜 빅재미야.
고마워, 당장 신청할게.
이렇게 말해놓고 안 올 수 있으니까 예배 후 단체 티부터 당장 입혀!